지화문과 전승문. 지화문은 남한산성의 정문으로 성곽의 남쪽에 있다. 4개 대문 가운데 규모가 가장 크고 웅장하다. 병자호란 당시 인조가 한양의 궁궐을 버리고 남한산성으로 피난할 때 들어온 문이다. 성문의 이름은 18세기 정조임금이 성곽을 개축하면서 인화로서 성을 지킨다는 의미로 지은 이름이다. 1976년 정면 3칸, 측면 3칸 규모로 복원되었다. 전승문은 남한산성 북쪽에 있는 문으로 이 문을 통해 세곡을 운반하였다. 인조 2년 1624년에 신축되었던 것으로 보이며 정조 3년 1779년에 전승문이라고 지었다고 한다. 문루의 지붕은 단층이며 규모는 정면 4칸, 측면 2칸이다. 1779년 정조 임금이 남한산성을 방문하여 300여 명의 조선 군사가 청군에게 이곳에서 참패를 당한 이야기를 듣고 다시는 패배하지 말라는 의미에서 성문의 이름을 전승문이라고 지었다는 기록이 있다.